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오 주일입니다. 오늘 이 독서와 복음의 주제는 부르심과 응답입니다. 첫째, 제일 독서에는 이사야 예언자의 부르심과 응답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웃지야 임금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솟아오른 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배웠는데 그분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이사야 예언자는 성전에서 기도하다 높이 솟아오른 어좌에 앉아 계신 주님을 환시로 보았습니다. 이는 영적인 눈이 열려 영적인 세계를 본 것입니다. 또한 성전에서 주님을 배운 것은 주님이 성전에 현존하심을 알려줍니다. 지금도 주님은 이 성전에 현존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님이 함께 계심을 의식하면서 미사를 봉헌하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분 위로는 사랍들이 있는데 저마다 날개를 여섯씩 가지고 있었다. 여기에서 나오는 사랍은 최고 등급의 천사인 세라핌 천사를 말합니다. 이 사랍 천사들은 주님을 가장 가까이에 모시고 있는 천사이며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하느님을 향한, 하느님을 향한 사랑에 불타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느님께 대한 사랑에 불타고 싶으면 이 천사의 도움을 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 주고받으며 외쳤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분의 영광이 가득하다. 이 거룩하시다는 우리가 미사 때마다 외치는 찬미죠? 우리가 이 찬미를 하면 천사들과 성인들이 함께 이 미사 중에 찬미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찬미가 빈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무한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어울리지 못하는 빈약한 찬미예요. 그래서 하늘의 천사들과 성인 성녀들이 거룩하시다 하고 우리가 외칠 때 함께 해주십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은 거룩한 미사라고 하는 책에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외치는 소리에 문지방 바닥이 뒤흔들리고 성전은 연기로 가득 찼다. 스랍 천사들이 외치는 소리는 문지방 바닥이 뒤흔들릴 정도로 컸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큰 소리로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하면서 외쳐야 합니다. 성전이 연기로 가득 찼다는 것은 희생제물을 살라 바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나는 말하였다. 큰일 났구나. 나는 이제 망했다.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다. 입술이 더러운 백성 가운데 살, 살면서 임금이신 만군의 주님을 내 눈으로 뵙다니. 주님과 천사들을 만난 이사야는 자신이 입술이 더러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아마 거짓말도 많이 하고 <laughs> 험담도 많이 하고 아, 상처 주는 말도 많이 하고 등등 입으로 많은 죄를 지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입술이 더러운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하느님의 빛을 받을수록 우리는 자신의 상태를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하느님 앞에 가면 하느님의 빛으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생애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자 사랍들 가운데 하나가 제단에서 타는 숯을 부집게로 집어들고 나에게 날아와 그것을 내 입에 대고 말하였다. 자, 이것이 너의 입에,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죄는 없어지고 너의 죄악은 사라졌다. 세라핌 천사는 하느님께 바치는 희생제물과 접촉한 타는 숯을 이사야의 입에 대고, 자, 이것이 너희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죄는 없어지고 너의 죄악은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이는 이사야가 예언자로 나서기 전에 죄에서 정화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죄가 없어야 주님과 일치할 수 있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대변자가 될 수 있기에 주님께서는 세라핌 천사를 통해 이사야를 정화시켜 주셨습니다. 하느님은 정화된 사람을 일꾼으로 쓰십니다. 수도원에서 종신서원을 하기까지의 기간이나 신학교에서 사제가 되기까지의 기간은 자신을 정화하는 시기입니다. 물론 그 후에도 죽을 때까지 우리는 정화를 해야 합니다.
우리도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때 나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소리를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리요? 내가 말하였다. 제가 있지 않습니까? 저를 보내주십시오. 사랑의 천사를 통해 죄에서 정화된 이사야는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리로, 가리요? 라는 주님의 말씀에 제가 있지 않습니까? 저를 보내주십시오 하고 응답합니다. 즉, 주님의 예언자로 나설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예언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둘째, 오늘의 복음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있었던 일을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깊은 데로 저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스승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오르시어 호숫가에 있는 군중에게 말씀을 전하신 예수님께서는 깊은 데로 저 나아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고기잡이 전문가인 시몬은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또 다 못 잡아서 이제 그물 다 깨끗이 씻어서 정리를 해놨는데 목수인 스승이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고 얘기합니다. 상식적으로 얘기하면 아니, 알지도 못하면서 이 갈릴레 호수에 대해서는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신다 하고 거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스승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리겠다고 대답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베드로의 순종하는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자 그들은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매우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하였다. 동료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려서 단 한 번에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이 와서 도와 두 배가 가라앉을 지경으로 많은 고기를 잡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이는 우리도 자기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큰 축복이 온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시몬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말하였다. 주님, 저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엄청난 고기를 잡는 기적을 통해 예수님이 거룩하신 주님이시고 구제, 구세주이심을 깨달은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 이사야 예언자처럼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사실 베드로도 그와 함께 있었던 이들도 모두 자기들이 잡은 그 많은 고기를 보고 몹시 놀랐던 것이다. 시몬의 동업자인 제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그러하였다. 베드로와 함께 있던 안드레아, 야고보와 요한도 고기잡이 기적을 보고 몹시 놀랐습니다. 아니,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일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저어, 저어다 무태 대어 놓은 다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체험, 체험한 시몬과 동료들을 사람 낚는 어부의 삶으로 초대하자 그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 생업 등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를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왜? 그분이 주님이시고 구세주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셋째, 오늘의 제이 독서인 고린토전서는 바오로 사도가 부름받은 것에 대하여 알려줍니다. 나도 전해받았고 여러분에게 무엇보다 먼저 전해준 복음은 이렇습니다. 곧 그리스도께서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성경 말씀대로 사흘날에 되살아나시어 게파에게 또 이어서 열두 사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의 핵심은 그리스도께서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성경 말씀대로 사흘날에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는 소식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나타나지 않으셨다면 스승이 돌아가실 때 도망갔던 제자들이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며 목숨을 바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의 구원 사업은 그냥 끝났을 거예요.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했기 때문에 목숨까지 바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한 번에 오백 명이 넘는 제자 형제들에게 나타나셨는데 그 가운데 더러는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대부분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야고보에게, 또 이어서 다른 모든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맨 마지막으로는 칠삭동이 같은 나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백 명이 넘는 형제들에게도 나타나시고 마지막으로는 자신에게서 나타나셔서 자신을 사도로 부르셨다는 걸 말합니다. 박해자였던 사울이 변해서 복음을 전하는 바오로가 되고 목숨까지 바쳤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결코 그는 돌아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실 나는 사도로, 사도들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자로서 사도라고 불릴 자격조차 없는 몸입니다. 하느님의 교회를 박해하였기 때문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자신이 교회를 박해하는 사람이었기에 사도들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자이고 사도라고 불릴 자격조차 없는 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은총으로 지금의 내가 되었습니다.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들 가운데 누구보다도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하느님의 은총이 한 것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하느님의 은총으로 사도가 되었고 복음 전파를 위해 누구보다도 애를 많이 썼는데 그것은 하느님의 은총이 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신자가 되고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것은 하느님의 은총으로 된 것임을 우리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이렇게 저렇게 했다 하면은 교만해집니다. 그리하여 나나 그들이나 우리 모두 이렇게 선포하고 있으며 여러분도 이렇게 믿게 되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자신이나 다른 사도들이나 모두 하느님의 은총으로 복음을 선포하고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도 은총으로 믿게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자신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저 같으면 사제가 되고, 또 우리 수연님 같으면 수도자가 되고, 여러분들 같으면 교회의 각종 봉사자가 된 건 주님의 은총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류 역사를 살펴보면 하느님께서 당신의 일을 당신과 함께 하도록 인간을 계속 부르시고 많은 이들이 이 부르심에 응답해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독서와 복음에 나오는 이사야 예언자나 시몬 베드로나 바오로 사도처럼 부르심을 받은 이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무엇인지 아십니까? 첫째는 주님을, 주님을 체험적으로 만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느님을 위해 전적으로 투신하려면 그들처럼 주님을 만나는 체험이 필요합니다. 지식적인 신앙에만 머물고 있으면 어려움이 있을 때 신앙을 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 살아계심을 체험한다면 그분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응답, 기도에 대한 응답을 통하여서 또 고해성사와 성체성사를 통해서 환시나 기적을 통해서 성령께서 베푸시는 여러 은사를 통해서 하느님의 현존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부름받은 이들은 주님을 만났을 때 죄인임을 의식하고 겸손하게 처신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체험할수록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고 자만심에서 벗어나 겸손해집니다. 하느님께서는 자만심에 차 있는 교만한 이들을 일꾼으로 쓰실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죄인임을 의식하고 있는 이들을 정화시키고 은총을 주시어 일꾼으로 쓰십니다. 셋째, 주님을 체험한 이들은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현존을 체험할수록, 더 큰 체험을 할수록 하느님의 부르심에 쉽게 응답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사제나 수도자의 길이 아니더라도 크고 작은 봉사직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응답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응답하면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큽니다. 주님을 위해서 한 것은 영원히 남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한 주간 동안 주님이 그동안 나에게 주신 은혜들을, 주님을 체험했던 사건들을 생각하면서 감사와 찬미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님께서 나를 신앙으로 불러주시고 여러 역할을 하도록 부르셨을 때 내가 어떻게 응답했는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매 순간 나와 함께 계시며 당신의 뜻을 보여주시고 나를 부르시는 주님께 귀 기울이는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주님의 뜻을 깨달으면 즉시 실천으로 옮기는 생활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부르심에 응답해야 합니다. 넓게는 뭐 성직자, 수도자나 아 뭐 평신도들 중에 이러저러한 직책으로 우리를 부르시기도 하시지만, 작게는 우리 각 사람에게 매, 매 순간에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하는 게 당신을 닮은 행위를 하는 것인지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걸 실천하도록 부르시는 것입니다. 즉 하느님의 뜻을 분별하고 따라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자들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런 생활을 우리 모두는 해야 합니다. 오늘 평화 인사는 부르심에 응답합시다. 평화 인사 나누십시오. 부르심에 응답합시다.
부르심에 응답합시다.
부르심에 응답합시다. 부르심에.